평생의 후회를 남긴 삼 초의 분노. 잠언 십구 장. 저에게는 오십 년을 함께한 죽마고우가 있었습니다. 철수. 저와는 눈빛만 봐도 마음을 아는 제 인생의 절반과도 같은 친구였죠. 그랬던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로 평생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동네 기원에서 철수와 바둑을 두고 있었습니다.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고 제가 결정적인 한 수를 두려는 순간이었죠. 옆에서 훈수를 두던 누군가와 잠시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철수가 슬쩍 바둑돌 하나의 위치를 옮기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깟 동네 바둑에서 이기는 게 뭐라고. 지금 생각하면 웃어 넘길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무시당했다는 생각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오십 년 우정에 금이 가는 소리가 들렸죠. 야! 박철수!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우습냐? 이 나이 먹고 고작 동네 바둑에서 사기를 쳐? 너 같은 놈이랑은 더 이상 친구 못하겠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저는 바둑판을 뒤엎고 기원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철수가 뒤에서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오십 년 우정은 단 삼 초의 분노로 끝나버렸습니다. 그 후로 몇 년 동안 저는 철수를 외면했습니다. 길에서 마주쳐도 모른 척 지나갔고 다른 친구들이 화해하라고 해도 고집을 꺾지 않았죠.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사과를 해야 할 사람은 철수다. 그렇게 제 분노를 정당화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철수가 간암 말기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부랴부랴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앙상하게 마른 철수는 제 손을 붙잡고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민준아, 와줘서 고맙다. 그날 내가 정말 미안했다. 사실 그때 손이 떨려서 돌을 잘못 놓았던 건데 네가 너무 화를 내니 차마 말을 못했다. 평생 후회했다. 미안하다, 친구야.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철수의 손을 붙잡고 통곡하는 것밖에는요. 제 어리석은 분노와 자존심이 제 가장 소중한 친구와의 마지막 시간들을 앗아갔다는 사실에 가슴을 쳤습니다.
며칠 뒤 철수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성경의 한 구절을 읽으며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저는 슬기롭지 못했습니다. 친구의 작은 허물을 용서하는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순간의 분노를 선택한 대가로 평생의 후회를 얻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분노의 순간을 마주합니다. 성경은 화를 내는 것 자체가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노하기를 더디하라고 권면합니다. 삼 초의 분노를 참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람의 슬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상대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는 것이야말로 패배가 아닌 내 인생을 빛나게 하는 가장 큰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아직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더 늦기 전에 그를 용서하는 영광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의 평안을 가져오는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